여긴 자두가 어, 우리가 봄순이 굵어야 되는데 우리가 딴 자두 꼭지들이 다 가늘어요, 가지가. 그리고 이 차지가 이렇게 계속 솟아있기 때문에 이 나무가 보면 어, 이런 이제 늦게 뻗은 가지 이것이 많이 자라고 있는 거죠. 그러면 이 자두는 어, 그 우리가 원했던 상품이 질이 안 나와요. 그리고 이 나무가 가진 비료량도 어, 지금 영 점 일밖에 없어요. 영 점 일육. 그럼 이 비료량도 안 나오고, 그럼 우리가 이 나무한테 크게 그 주는 프로그램이 안 돼 있다는 거죠. 나무가 어 일부 수지병으로 나무가 한쪽 한쪽 죽을 거예요. 몸통이. 간간히. 그리고 어 수지병으로 장이 일어나니까 도장지가 몸통 가까이서 많이 뻗어나와요. 굵은 것들이. 결국엔 어 나무가 어 비실비실해지고 수지병이 계속 일어나고, 그거는 어 비록 이식값이 안 맞아요. 그러면 이식값이 안 맞아도 어 살아남는 방법이 있어. 자두 이게 전체 포기에 포기수가 그래 안 많아요. 예. 그러면 여기에다가 중간층으로 여기 이제 우리 물 주는 호수 있잖아요. 요걸 하나 더 설치하면 돼. 지금 옆에 있는 까만 거 하나 더 설치하고 저기서 티를 따가지고 올려가지고 이 나무에 중간중간에 쿨러를 설치해가 새벽에 물을 뿌려야 돼. 물을 뿌려가지고 요 잎 테두리 물방울 씻어야 돼. 왜 병이 없어. 그래서 이, 에, 그 내가 원했지, 원해, 원하지 않았던 질병이 온다는 거죠. 우리 질병은 오면 우리가 불리하잖아요. 손해죠. 그럼 그 질병의 주 원인이 되는 게 뭐냐는 거죠. 질병 원인. 질병 원인은 어, 이 자두나무가 우리가 먹으라고 준 영양소 속에 들어있는 영양소. 그러면 이 어, 잎은 뿌리에서 가져온 양수분을 낮에는 수분을 증발시키고 기공으로, 그 다음에 뿌리에서 소화시킨, 그, 거기 주가 되는 게 식물의 밥 질소분. 질소분을 소화시켜서 아미노산 단백질을 만들어서 잎으로 가져와요. 그러면 햇빛이 난 날은 여기다 축적이 되고 수분이 증발되고, 저녁에 또 양수분이 와요. 그러면 여기에 낮에 양수분이 들어간 것만큼 먹고 그 이상이 되는 양수분은 농도가 옅어지면 물이 더 들어가면 이 양수분이 흘러나와요. 흘러나오는 양수분 속에 들어있는 아미노산 단백질이 흘러나오면 우리 피부에 묻으면 병이 일어나는 거예요.
그래서 이 병이 일어난 것 때문에 나무가 한쪽으로 못 자라고 푹푹 꺼지고 수지병이 일어나냐. 그러면 어, 이 방법을 우리는 어떻게 개선할 거냐는 거죠. 그럼 어, 대석 같은 경우는 일찍 수확하고 나면 가을까지 계속 성장시키면 안 돼요.
네.
그럼 계속 성장을 안 시키는 방법을 찾아야죠. 계속 성장을 하면 우리는 어, 에너지가 도장지로 빠져나가잖아요.
네.
그렇죠. 그러면 비료를 주면 또 성장하겠죠. 할 수 있는 방법은 맹물 시비하는 방법밖에 없어요. 아침에 여기 여백을 씻으면, 아침에 물방울 한 번 돌리고 씻어버리면, 새벽에 씻어버리면 균병이 없어요. 요 물방울 속에 들어있는 아미노산 단백질을 희석해가 연해져 버렸기 때문에 없어. 그리고 또 지, 자기 스스로 온도 편차에서 이, 이 표면에 결로 현상, 결로 현상하고 여기 여백하고 두 개 합해지면 이, 그, 여, 액이 묽어져. 그래도 병이 안 생겨. 그러면 온도 편차가 없을 때 잎 테두리에 맺은 여백 속에 들어있는 자기가 먹고 토해낸 아미노산 단백질 때문에 질병이 일어난 거예요. 이제 그러면 우리 도장지가 난 나무가지 밑에 보면 나무가 더 많이 상하는 게 보셨죠? 죽어버리고 복숭나무 푹 죽어보고. 그거 뭐냐? 도장지는 신초잖아요. 그러니까 뿌리에서는 많이 내려주니까 많이 올라가는데, 그러면 신초 세 가지들은 진녹색이 돼가 탄수화물이 축적이 안 됐어. 그러면 여백이 더 많이 줄줄 나와요. 흐린 날은 기공이 열려가서 수분 직사광선에 의해서 여본도가 올라가서 수분을 정산에 날려야 되는데, 비가 오거나 흐리면 아예 그 작용이 안 되죠. 그럼 영양 알로 내려가 버리고 영양이 적죠. 그럼 뿌리에서 가진 영양소 어떻게 돼? 다 줄줄 나오죠. 나오면 어, 비가 오거나 결로 현상일 때는 그 액이 묽어져서 병을 안 일으키나, 결로 현상이 아니라고 그냥 줄줄 나왔을 때는, 그 액이 나왔을 때는 그 액 속에 들어있는 아미노산 단백질은 농도에 따라서 질병을 그냥 일으키는 거예요. 그럼 우리가 알고 있던 질병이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계속 일어나고 있잖아요. 연속적으로. 일 년 내도록. 그래서 복숭아 같은 거 어떤 게 여름 되면 탄저병에 싹 다 예쁘고, 자두 어, 대석도 어떤 애는 홀라당 무름병을 해가 싹 썩어버려.
네.
부패병 그냥 홀라당 썩어버려.
장마.
그렇죠.
네.
그럼 장마가 뭐냐? 그러면 장마는 햇빛이 안 났으니까 여백이 다 써버리고 계속 뿌리 온 걸 흘러나왔으니까 지 안에 없어요. 그럼 뿌리에서 오는 건 계속 흘러나와. 그럼 어떻게 됩니까? 그러면 계속 과일 표면에 어디에 물방울을 맺히가 계속 떨어지고 있다는 거죠. 그런데 밤낮 온도 편차가 생겨 결로가 생기면 또 그게 그날은 효과를 보겠죠, 일부. 근데 결로가 안 일어날 때는 분명히 병이 일어나는 주 원인이 돼버려요. 그럼 그 병은 우리가 병으로 봐야 돼? 그 자기가 배고파서 눈물로 봐야 되냐? 이제 에, 여기까지 공부를 하면 우리나라의 농업 산업이 엄청 바뀌겠죠. 이제 오늘 그 저를 뵈니까 황금알농법 대표 오니까 좀 평온하지 이제. 예, 듣고 보니까.
예, 그, 그동안에 이제 몰랐던 부분을 이제 말씀해 주신.
그렇죠. 우리나라의 학계에서 안 밝혀졌죠, 제대로. 예, 농약만 우리 쓰라 해도 농민들이 얼마나 피해를 본 거예요. 사실은 농약값보다 여기 쿨러 설치해가 물 뿌리는 게 싸겠죠. 그죠? 훨씬 싸게 치지.
예, 예.
예. 그건 살균제만 우리 그 해탈을 하는 것 같으면 살균제만 쓰면 자두가 살균제 안 쓰면 얼마나 깨끗한 자두가 나오냐고요. 균 때문에 다 피해가 일어나는데. 그럼 살충은 또 어떻게 해야 되느냐? 초저녁부터 한 시간 간격으로 물을 조금 조금 뿌려주면 그게 기계 압력이 좋다면, 가령 여기다 우리 설치가 뭐 미세 살수 장치가 돼 있다면 한 시간 간격으로 뿌리면 충도 없어요. 못 살아. 초저녁에 나비가 날아다녀.
네네네.
초저녁에 열두 시, 한 시까지 날아다녀요.
네.
그러면 열두 시, 한 시 넘어가면 어떻게 기압이 습이 많아가지고 나비가 안 날아다녀.
네네네.
그렇죠?
네.
그러면 초저녁에 날아다니는 나비 날개를 적시면 나비는 싫어서 땅으로 떨어지니 도망을 가버려.
음.
우리 가운데 살 수가 없지. 그럼 나비가 알을 깠다. 저녁마다 물을 한 시간 간격 뿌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이게 엽에 물이 묻고 온도, 엽 온도가 떨어지면 나비 알이 부화가 안 되겠죠. 우리 그 촌에 그 병아리 다, 다 키워보면 그 알품대 알이 나는데 암닭이 좀 게으른 놈이 있어.
네.
그러면 이십일 일 만에 부화되잖아요.
네.
이십삼 일까지 나오고 이십오 일 된 거는 계란이 부화가 안 돼. 그 수정이 된 것도 안 된다는 거죠.
네.
온도까지 맞아서.
네. 네.
그러면 우리는 앞으로 이런 자연의 힘을 이용해서 에, 그 균과 충을 어, 퇴치하는 그 방법을 에, 우리는 어, 황금알농법에서 이제 에, 이렇게 에, 그 찾아낸 걸 우리 농업에 쓰면 얼마나 좋겠어요.
그죠? 예, 그래서 앞으로 이 자두가 이제 지금 오늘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일일 오은역인데 얘는 지금 단풍 들이기를 해줘야 돼요. 물 오백에 골드 칼라 일 리터에 에, 설탕 삼 킬로그램에 염화가리 오 킬로그램 이상 넣어서 십 킬로그램까지 넣어서 얘가 단풍이 들어서 잎에 있는 영양소를 채내려면 얘가 단풍이 들어요. 그럼 도장지는 왜 단풍이 안 드느냐? 요 목질부, 요 신초에 탄수화물이 축적이 안 됐기 때문에 잎에서 계속 가져오라 그런 거예요. 어떤 거는 잎이 말라가 부러진 것도 안 떨어진 거 있죠.
네.
왜 그러냐? 요 잎 자루가 탈립이 안 돼. 왜? 내 몸속에 탄수화물이 축적이 다 안 됐기 때문에. 탄수화물이. 근데 봄순이 짧은 건 안 거는 단풍이 들고 늦게 도장지 난 건 단풍이 안 들죠. 왜?
네.
잎에서 탄수화물 계속 축적해가지고 그 일 년생 올해 자란 가지의 흰 부분 있잖아요. 전년도 나이테 올 여름에 만드는 나이테 바깥에 그 살점 목질부 거기다가 탄수화물을 축적을 해야만이 단풍이 된다는 거죠. 영양을 다 축적해. 그럼 지금 단풍을 덜해야만이 내년에 이 밭의 대석이 좋아진다는
그러면 이제 비료는 제가 아- 한 번도 안 한 밭인데 올해 이제 늦가을에 요때쯤에 축적을 하려 그러면 혹시 비료나 이런 요런 부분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?
거예요. 예. 어, 지금 잎 두께로 보면 안 줘도 돼.
아, 네,
안 줘도 되고, 어, 이제 이게 그, 이 나무 덩치에 비해 가지고, 어, 착과 둥치에 비해가 착과량이 얼마 안 된다는 거죠. 아주 소량이라는 거죠. 소량이다. 양이 겉에만 조금 열고 안 열어요. 왜? 결과 모지 형성을 제대로 못 해놨기 때문에. 그러면, 어, 여기에서 도장지 있잖아요.
네,
땡기 내리가 이 아래에다가 형성해야 돼. 이 아래쪽에다가.
네,
근데, 어, 몸통이 저기서 중간에 텅 비었거든요.
네,
그러면 약 그, 저 한 이십오 퍼센트가 비었어요. 가지가 없고. 그 면적을 좀 확보하고 하면 앞으로는 더 착과도 시킬 수 있고, 어, 그래서, 어, 겨-, 가을에는 단풍을 들이고, 그 다음에 첫 얼음이 얼고 난 다음에 유막 코팅, 유막 코팅, 에, 물 오백에 식용유 한 말, 어, 십팔에서 한 이십오 리터까지 넣고, 그 다음에, 에, 퐁퐁 한 사 리터 정도 넣고, 어, 같이 혼합해 가지고, 그 다음에 다시 물에 혼합을 해 가지고 뽀얗게 우윳빛을 해 가지고, 어, 첫얼음이 얼고 나면 살포해 주면 얘가 겨울에 그 탈수가 잘 안 돼요.
음, 네, 네,
그리고 동계에 이제 깍지벌레라는 이 벌레들도 많이 죽어버리고, 그럼 겨울에 탈수를 막아야만이 봄순에 잎이 커진, 제대로 커진다는 거죠.
네, 네.
그 해마다 우리가 들쑥날쑥하더라는 게 봄순이 어떤 애는 잎이 크고 어떤 애는 작고. 그 이 나무는 어, 지난해 어, 올해 봄순은 좋았다. 그 말은 어, 지금 어, 요, 요 가지에 달린 이파리 요거 보면 길이 방향이 길거든요. 길다 말은 어, 자두가 잘 생겼다는 거죠.
자두 자체는 괜찮았고, 올해 이제 작년까지는 착과를 많이 안 시켰고, 여기가 서리 피해도 조금 있었고, 근데 이제 올해 같은 경우에는 가지를 그래도 많이 받아서 지금 착과를 많이 시켰다고 이제 했는데도 전체적으로 보면 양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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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, 없어요.
예, 예.
어, 예. 그 안에 지금 어, 가지들이 에, 봄순을 키워서 어, 여름순을 좀 적게 발생시켜야 되는데 어, 이 재석이 빨리 따고 난 다음에 어, 여름순이 계속 강해지니까 봄순의 그 어, 웃자람의 나무로 바뀌는 거예요. 웃자람, 웃자람. 어, 그리고 과거에 가지가 많았던 거 이게 어, 자꾸 이래 좀 강전정을 한 것 같다.
음,
예, 그러니까 약간 강전정을 했다. 그럼 가지 끝에만 예, 가지가 있고 없다는 거죠. 그럼 한 가지에 많이 열려야 되는데 한 가지에 많이 착과를 못 시킨다는 거죠. 예, 가지 끝에만, 굵은 가지 끝에만 요렇게 착과하다 보면 그 양이 적다는 거죠. 그 앞으로 이제 변화돼야 될 게 이제 가지 안쪽에도 조금 착과를 더 시켜야 되는데 안쪽에 착과시키는 가지를 어떤 걸 형성할 거냐. 이 도장지가 몸통에서 이렇게 돋아 있으면 이 가지를 겨울 전정할 때 이 센티미터를 놓고 자르면 돼. 이 센티미터. 그럼 여기에 이 센티미터 잘라놨으면 이게 이렇게 많이 돋아나.
네,
돋아나면서 이게 장가지가 나와.
네,
장가지가. 웃자라지 않는 가지. 요가 나오면 여기 나올 때 요걸 한 칠월 달까지 두어야 돼. 그러다 이거 탁 잘라놓으면 돼. 잘라놓으면 요 가지가 웃자라지 않아. 그럼 그 다음에 요 가지는 어, 중간에 잘라놨던 가지는 언제 자르느냐. 요 가지는 어, 팔월 말 정도에 구월 초 정도에 바싹 잘라버리고 요 밑에 웃자라지 않는 가지 열리면 가, 이리 열어요. 그게 지금 그 가지가 지금 도장지에 살아있거든. 그 가지를 지금 만들어가 집어야 돼. 몸통에다. 그러면 웃자라지 않는 가지를 만들어서 여야 되는데 굵은 가지다 보면 겨울 중에 또 다 잘라버리거든.
네,
예. 그래서 요거를 이 센티미터 나눠서 잘라야 돼. 이 도장지를.
네,
이 센티미터 나눠서 자르면 도장지에 난다.
네,
나면 좀 높이 열어 탁 잘라놔라.
음,
근데 이걸 안 자르면 어떻게 되느냐. 여기서 여백이 떨어지고 밑에 이게 곰, 잿빛 곰팡이가 의해서 죽어버려. 부패병 균에 의해서. 그래서 요걸 쪽당 잘라놓으면 그러면 요게 두, 두야 돼요. 자르고 계속 두면 요 밑에 가지는 예, 웃자라지 않는 가만히 고정된다.
네, 네,
그럼 그 가지는 늘어뜨리게 쓰면 계속 과일만 열어.
그런 그 방법을 활용해서 여기 나무를 변화줘야 되고, 어, 그리고 여기 이제 특히 이제 뭐 따먹고 우리가 관리를 안 하니까 수지 현상이 많이 일어나. 수지병이. 그거는, 어, 매일 아침에 물로가 식지 않으면 방, 병을 막을 수 없다는 거죠. 그게 나무가 노화되고 위에가 썩어버려. 부패되는 거 이제 그런 게 지금 발생하죠. 나무 위에.
복숭이 좀 심합니다.
예?
후무사, 자두는 후무사, 복숭 요런 종자가 좀 심하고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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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한번 보면 제가 한번 제가 보겠습니다. 음, 이게 보면 이 면이 다 죽었거든요.
네. 네네.
왜 죽었느냐? 수지병을 죽었어요, 이게.
아,
이게 살이 때 싹 다 죽었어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이거 이, 이렇게 죽어버리면 나무가 이제 아, 이상한 기형이 되거든요.
네.
이, 이 면이 싹 다 죽었으니까 여기서 여기까지가 저 위에까지 싹 다 죽었다.
그러면 도장지에 의해서 그렇게,
예, 이, 이 도, 이 도장지에서 여백이 떨어져 죽었어요.
아,
이 도장지 있는데 이 도장지 큰 놈 있는데 여기 싹 다 죽어버려요. 나무가 여백에 있어.
네네네. 네네.
그래서 어, 여백이 떨어진 자리에 계속 죽고 있거든. 그러면 어, 이 물이 아래쪽으로 타고 아래쪽으로 죽어버리고, 어, 여백이 흘러가면 그 도장지 있는 쪽에 여기에서 어, 여기에서 여백이 흘러나와서 이렇게 흘러가면 이 물 흘러간 따라 물길 따라 죽어 이게 수지병이.
네. 음,
그러면 이 나무들이 지금 음, 이런 수지 현상이 어, 계속 일어나면 어, 이 나무들이 개, 자, 병신이 돼. 그리고 어, 그런 여름이 없다고. 그러면 이게 이제 어, 올해 이제 요 놈이 이제 큰 놈이 나왔으면 내년에 때 안 나오느냐 또 나온다는 거예요.
네.
이 자리에. 이 자리에.
네네.
그럼 이것도 열매도 열리도 못하고 가지도 안 되고 아주 애매한 게 있어. 그럼 여기 계속 여기서 가지 나면서 이 자리 나무 수지병이 와 죽어요.
음,
그래서 요거를 어, 요 정도 여기서 조그마한 요 높이를 자르면 돼.
네네네.
잘라 놓으면 이게 도장지 놓으면서 여기서 얇은 가지도 긴 가지 요런 가지도 솟아나요.
네.
요걸 요걸 요렇게 살려놓고 요렇게 요렇게 살려놓고 그 다음에 요렇게 돋아나면 요걸 짜, 계속 잘라줘야 돼.
음,
그래야만 여백이 안 맺어지고 병이 안 생겨. 그래서 척지를 잘 만들어가 늘어뜨리가 하수지로 계속 만들어야 된다. 그러면 어, 열매가 많이 나오는 가운데 바뀐다.
음,
예, 예, 그렇게 해주면 이 나무들이 지금 급격히 노화되고 있거든.
네.
예, 이런, 이런 부위가 다 노화되어 버리잖아요.
네.
표면이 다 노화되고 못 쓰게 돼. 그래서 열매가 어, 많이 안 연다. 안 열고 나무만 크고 무성하게 크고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요걸 바꾸는 방법은 이제 그 가을에 단풍 들이기, 에, 겨울에 하면 된다. 그렇게 하면 바뀔 거예요.
네.
뭐 이렇게 아, 오늘 제가 이렇게 김천 쪽에 이, 여기 지역이 어디죠?
김천 조마입니다.
조마면 이쪽에 자두가 많습니까? 예, 자두, 자두, 복숭 그런 이런 그 과수가 많이 들었다, 그죠?
네.
예, 아, 하여튼 그 유튜브 영상을 많이 보시고 하면 어, 많이 도움이 되는데, 겨울에 이제 가을에 단풍 들이기, 예, 그 이 내지 삼 회 중에 단풍을 확실히 들이고, 그 다음에 겨울에 에, 낙엽 지고 난 다음에 첫 얼음 열고 난 다음에 유막 코팅, 에, 그 다음에 내년 봄에 목면 시비, 어, 그리고 목면 시비하고, 그 다음에 꽃 필 무렵에 온도가 낮으면 어, 설탕을 더 이어서 어, 오 킬로그램까지 이어가지고 엽면 시비 비 어, 추울 때는 그렇게 해주면 어, 꽃이 그 봄 냉해에 에, 강해진다. 그런 부분을 활용하면 되겠습니다. 예, 하여튼 어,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예.